알봉 중앙공원에 도착해서 이제 급경사 지그재그를 올라갑니다. 오케이 차박도 여기 하나 걸려져 있고, 오케이 차박. 이제부터 계단이 6개가 지그재그 왔었는데, 예, 여기 또 몇 개가 있으려나. 여기는 눈이 많이 녹았나봐. 계단이 다 이제 보여. 양지 바른가 봐. 양지 바른 곳은 눈이 다 녹았군요. 지금 데크가 한번 살짝 자그만 거 하나 해가 올라갑니다. 자그만 지그재그 해서 두 번째. 여기는 하늘이 가까워 태양이 가까운가 봐. 많이 녹았어. 아래에 비하면. 나리가 보인다. 고릴라도 보인다. 고릴라 좀 더 올라가야 되나 봐. 나리분지가 보이기 시작했어. 세 번째 꺾어집니다. 고릴라 보인다. 이게 고릴라. 저 밑에까지 지그재그 올라가는 건 하나도 안 보이고 여기서부터만 보이는 거야. 여기서부터. 고릴라가 보이는 곳까지 왔습니다. 컨테이너까지 다 보여. 화장실 컨테이너. 자, 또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. 사람들이 올라갔나 봐. 자국이 있어. 고로쇠 채취하시는 분들인가? 눈이 많이 녹았어. 눈이 녹은 자리에 얼음이 생겼어. 네 번째로 올라갑니다. 아이고 힘들어.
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인가 올라갑니다. 눈이 녹았는데 녹은 자리에는 얼음이 있어. 아이고 힘들어. 끝도 없어. 또 쉬어. 세 번째 지그재그를 지나서 네 번째 올라갑니다. 이게 등산객이 간 게 아니고 고로쇠 하시는 분들이, 예, 발자국을 다 낸 것 같아. 눈 밑에는 녹아갖고 얼음이라서 미끄러. 이 위쪽이 태양이 가까워서 그런지 더 녹았네. 밑에는 하나도 안 얼었는데 음지와 양지의 차이인가? 고릴라가 보입니다. 지금도 나리분지 고릴라 야영장에는 야영을 하고 있군요. 또 출발. 아, 눈이 녹아갖고 밑에 얼음이 있어. 그래서 얼음이 부서지면서 미끄러워질라 그래. 자국을 만들어야지. 나의 흔적을 만들어야지. 한 30cm 이상 온 것 같아, 눈이. 자, 하늘이 구름 한 점 없어갖고 너무 이쁘다. 눈이 녹아갖고 눈인지 알고 밟았다가 밑에는 얼음이야. 아이고 힘들어. 와, 아, 고지가 보이나? 이쪽은 바람 안 부는데 바람 소리가 많이 난다. 저 반대쪽에서 바다가 보이고, 나리분지가 이쪽으로 오면은 추산에서 오면 더 가까울 텐데, 아, 나리분지 형태가 이제 보여. 앉았다 일었으니까 어지러워. 에. 자, 고릴라, 아, 뒤통수를 보고 다시 또 마지막으로 정상이 다 보이는 것 같아. 와, 고지가 보인다. 다 올라온 것 같아. 가보자. 고지가 보인다.
다 올라온 거냐? 아, 정상인가 봐. 정상인가. 이쪽은 뭐지? 고로쇠 하시라고 사람들이 갔나? 이쪽은 자리가 자국이 없어. 나 혼자 자국을 내면서 갑니다. 아, 또 휴게소가 하나 있군요. 아, 올라오니까 바람이 많이 부는구나. 두 번째 휴게소. 고릴라 야영장이 다 보이고 나무들이 많아갖고 제대로 안 보이는데 이게 겨울이니까 보이지 여름에는 나뭇잎 때문에 하나도 안 보이겠는데. 이게 다 온 거야? 쉼터가 있는데 정상 같아. 저 꼭대기가 긴가? 보자. 오늘 바람이 무지무지하게 부네. 드론 갖고 왔는데, 에이그, 드론 못 날린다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. 나리분지가 보이는 정상까지, 알봉 정상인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예, 쉼터 밑에 이쪽으로 가는 길이 있어. 지금부터 이 길이 알봉 가는 길인가 봐. 예? 여기 올라왔고, 그리고 요 위에는 쉼터고, 쉼터에선 다른 데 갈 데가 없네. 요 길이 알봉 가는 길인가 봐. 야.